Mixi 알루미늄 프레임 여행 가방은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마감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바퀴가 부드럽고 소음 없이 잘 움직여 이동이 편리하며 짐을 쉽게 넣을 수 있도록 구조도 실용적입니다. USB 포트와 탑승 캐빈 컵, 전화 거치대 등 편리한 기능을 갖춰 여행 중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바퀴 잠금 기능은 없고 방수 커버가 포함되지 않은 점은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빠른 배송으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고품질 100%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소재로 제작된 여행 수하물 스피너입니다. 견고한 바퀴와 매끄러운 회전으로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며 외관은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내부 마감은 실용적이며 튼튼한 구조 덕분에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안전하게 소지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 20, 24, 26, 29인치로 제공되어 여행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잠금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안전성도 뛰어납니다. 빠른 배송과 높은 내구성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2024년 신제품 대용량 내구성 수하물 세트는 튼튼하면서도 가벼워 여행 시 큰 만족을 줍니다. 20인치, 24인치, 29인치 세 가지 크기로 다양한 여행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으며 알루미늄 소재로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스피너 캐스터와 잠금 장치가 장착되어 편리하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어 다목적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깔끔한 디자인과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으로 기내 반입에도 적합한 세트입니다. 2024년 출시된 대용량 내구성 수하물 세트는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편리한 여행을 돕습니다. 특히 26인치 모델을 사용하면서 작은 사이즈의 가방이 필요해 추가 구매한 고객들은 제품의 경량성과 적절한 강도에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스피너 캐스터와 잠금 장치가 탑재되어 움직임이 부드럽고 보안성도 뛰어나며 디자인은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족여행이나 개인여행에 모두 적합합니다. 실용성과 품질을 동시에 갖춘 이 수하물 세트는 고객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 가방은 와이드 핸들 디자인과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견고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20, 24, 26인치 기내 수화물 사이즈로 여행용으로 적합하며 스피너 캐스터가 360도 회전을 지원하여 이동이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잠금 장치가 있어 소지품 안전을 강화했고 내구성이 뛰어난 PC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비즈니스 출장이나 레저 여행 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트롤리 케이스입니다. SUSHIMU 스시무 여행 가방은 와이드 핸들과 휴대가 간편한 트롤리 케이스로 설계되어 여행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견고한 PC 알루미늄 프레임 구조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스피너 캐스터가 부드러운 이동을 지원합니다. 잠금 장치가 내장되어 소지품 안전에도 신경 썼습니다. 고객들은 제품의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품질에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으며 실사용 전임에도 외관과 기능면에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하고 실용적인 수화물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Mixi 특허 디자인 알루미늄 프레임 가방 롤링 수화물은 견고하고 실용적인 캐빈 사이즈 18, 20, 24인치로 생활방수가 가능한 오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만 열리는 구조로 깊이감이 있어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며 반쪽씩 열리는 모델을 원하시는 경우 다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75kg인 체중도 거뜬히 견디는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바퀴와 깔끔한 손잡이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특히 노란색 모델은 여행 시 시선을 사로잡으며 좁은 공간에서도 개폐가 용이해 일본 여행 등 다양한 여행에 적합합니다. 배송기간은 설 연휴가 포함되어 다소 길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대용량 컵 거치대가 탑재된 이 여행 가방은 USB 충전 기능이 포함되어 여성과 소녀들에게 특히 편리한 휴대용 탑승 수화물입니다. 20인치부터 28인치까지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짧은 여행부터 장기 여행까지 폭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스피너 캐스터와 잠금 장치가 있어 이동성과 보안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견고한 PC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공간 활용이 뛰어나 많은 물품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특히 한국 여행자들의 니즈를 반영해 가볍고 편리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국내외 여행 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편리한 USB 포트를 통해 스마트 기기 충전이 가능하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Mixi의 새로운 알루미늄 프레임 롤링 수화물은 편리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USB 포트와 탑승 캐빈 컵, 전화홀더가 내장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충전과 음료 보관이 용이하며 스피너 캐스터 덕분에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다용도 수화물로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며 견고한 PC 소재와 잠금 장치로 안전하게 소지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디자인이 깔끔하고 실용적이라는 점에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특히 제품의 내구성과 휴대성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행을 자주 하거나 비즈니스 출장 시 편리한 수화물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100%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소재의 여행 가방은 견고하면서도 가벼워 여행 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롤링 수화물 형태로 스피너 캐스터가 장착되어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하며 기내 반입이 가능한 20인치부터 대형 24인치, 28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잠금 장치로 안전하게 소지품을 보호할 수 있으며 드로바 기능으로 수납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남녀 모두 사용하기 좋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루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이 퀄리티에 만족하며 일상여행 및 출장에 적합한 제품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다목적 여행 가방은 여성용 여행팩 바퀴가 달린 남성용 확장형 접이식 트롤리 수화물로 주말 여행이나 밤새 여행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방은 튼튼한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피너 캐스터 바퀴가 부드러운 이동을 도와줍니다. 사용 전에는 새 제품에서 나는 냄새가 다소 강할 수 있으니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냄새를 제거한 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퀴가 기존의 일반적인 유형과 다르므로 구매 시 바퀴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빠른 배송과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Mixi 전면 노트북 포켓 가방은 넓은 손잡이와 편리한 수납 공간으로 여행과 출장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20인치부터 24인치까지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며 알루미늄 상자와 레버 잠금 장치가 안전한 보관을 보장합니다. 스피너 캐스터가 부드러운 이동을 가능하게 하며 내구성 강한 PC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견고함을 유지합니다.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노트북 및 다양한 물품을 분리하여 보관할 수 있는 드로바가 포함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